근데 진짜 연진이가 문을 땄어? 뭐 없어진 건 없고?
저한테 탐나는 게 뭐가 있겠어요.
근데 이게 뭔데?
소희 사건 조서요.
근데 이걸 네가 어떻게 구했어?
말씀하셨던 윤소희 부검서입니다. 우리 병원에서 부검했었거든요.
임신 중이었네요.
임신? 소희가?
그래서 그 사건 기록 저 주세요 했죠. 해보겠다고요. 소희 복수까지. 그 덕분에 저 안 죽은 것 같아요. 죽고 싶은 순간 많았는데 소희가 저 자꾸 재우는 것 같았어요. 자고 일어나면 좀 나아지고.
불쌍해서 어떡하니? 너희 불쌍해서 어떡해.